자, 오늘 할 게임 SUBNAUTICA. 저번에 거기서 마무리가 됐죠? 이제 생존할 수 있는 너희를 곧 구하러 갈 테니 기다려라! 약속 지점에서 만나자 해서 이제 40분인가? 제한 시간을 줬죠. 40분 안에 모이라고. 하지만 저는 10분 남았을 때 출발할 겁니다. 스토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저 중간까지는 스토리를 대충 알고 있거든요. 여기 이제 전력이 들어왔고, 이제 여기다가 요거 지지대를 더 연결해 줄 겁니다. 티타늄이랑 납이 필요한데 지금 티타늄, 납은 티타늄. 일단 티타늄하고 구리 광석 있나? 집에? 티타늄 두 개로 해서 꺼리. 꺼리 만들어줄 거거든요. 어서오세요. 잘 끓이고 왔습니다. 분이 어서오세요. 대충 빨빨 끓이고 왔어요. 이제 슬슬 출발해야 돼. 일단 저장하고 다시 갑시다. 어딜까요? 저쪽. 아!
가면 재밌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선빈보 착륙 지점이라는데 저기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나중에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은 섬이 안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선 안 보이는데 물속에서는 이렇게 보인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제 도착했고 다시 54초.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가서 아슬아슬하게 도착했다. 저기 위에 보면 올 거거든요? 조금 더. 오, 밤이야. 자, 이제 보면 저기서 이제 올 거거든요?
Survivor, we see you. Man, I don't know how you held out down there. We broke an atmosphere and we're descending towards the landing site.
어딨니 너? 어? 근데
Is that a building down there? What do you mean you can't identify it?
얘가
Hold on. No turning back now. Positions, everyone. Touching down in 10, 9, 8.
저기 보이죠?
It's coming from the building? Change course. Set thrusters to full.
잘 가. 와, 폭발은 예술이야. 아, 와, 집에 갈 수 없게 되었어요. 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자, 조금 이슈가 있어서 여기서부터 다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녹화가 아니지, 컷이라고 해야 되나? 자, 여기다 이걸 넣으면 여기가 원래는 못 들어가요, 저게 있으면. 그래서 이거를 없애주고 여기 들어오면
Scans indicate this structure is composed of a metal alloy with unprecedented integrity.
구조 분석을 실시하겠다라고 하면서 여기를 이제 자기 멋대로 하고 합니다.
No matches found in database. Performing structural analysis.
그리고 여기 들어가서 요거를
Unknown language, attempting translation.
알려지지 않은 언어입니다 라고 하면서 다운로드하기. 탭 눌러서 스캔 데이터 업장 지질학적. 뭐가 굉장히 많이 됐는데? 자, 지금 이제 번역을 시도하고 있을 때 저는 아우! 여기 이게 있어요. 이온 큐브. 이거 챙기고, 이거 챙기기 전에 스캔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아, 됐어요. 내려가서 하지 뭐.
Analysis of the patterns on the walls cannot ascertain whether their purpose is aesthetic or functional.
벽에 난 무늬가 단순한 무늬가 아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Further data required.
자, 이거 스캔하고 먹어주고, 이온 큐브, 그리고 여기를
Unknown language, attempting translation.
번역을 시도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읽어보면 외계 단말기, 외계 시설 내부에서 발견됐으며 쓸만한 정보는 하나도 번역해내지 못했습니다. 다만 스캔이 장치의 정보를 일부를 얻어냈습니다. 반도체를 이용한 컴퓨터로 보입니다. 라디오파를 발산하며 데이터를 지니고 있습니다. 듣고 대답할 수 있는 감각기관이 진화하고 유전적으로 선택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종류의 텔레파시를 행하기 위해서는 정신적 감응 능력이 필요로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아까 얻은 거 4초원의 도식으로 보입니다. 패턴을 3가지, 패턴을 3차원으로 표시하면 이 시설의 내부 작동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를 얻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건설 재료는 매우 단단하고 반응하지 않는 금속의 혼합물, 이색의 물질로부터 합성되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 파괴하고 향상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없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온 큐브, 초록색 광물 물질, 인공적으로 자라난 것으로 보인다. 어쩌고저쩌고. 저기가 정상적이다라기보다는
Your best probability of interfacing with this facility is achieved by accessing the control room in the lower section.
아래층에 있는 제어실로 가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로 오면 억장 제어. 여기가 이제 물속인데 여기 너머에 이제 위험한 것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게 지하 심해로 내려온 건데 아직 심해는 아닌가? 저기에도 건물이 하나 있네요. 깊어 보이니까 여기 약간 그거 같다. 잠수함 약간 그런 거? 여기다 이게 장륙한 해놓은 거? 나 저 밑에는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뭐가 있죠? 외계 소총. 또 뭐가 있다. 이온 큐브가 있고. 아! 이러다가 죽겠다. 저장을 꾸준히 하는 습관을 들입시다, 우리. 이거 가져갈 수 있네? 이거 어떻게 버리지? 이거 가져가면 아무 일도 안 생기나? 자, 이거 가져가서
Scans indicate the facility's control room lies beyond this doorway.
이 문 너머에 통제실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니까 삽입하기. 그러면 여기를 갈 수 있습니다. 여기 가서 뭐 있는지 없는지 보고 올라가서 조작하기를 누르면 갑자기 내 몸에 뭘 심어요.
The control panel is broadcasting a message. Translation reads, warning, infected individuals may manipulate the weapon.
감염된 개체는 기계를 조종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This planet is under quarantine.
이 에너지 코어도 하고
Translating background broadcast, downloading summary to databank.
감염된 개체라고 얘기를 하죠, 나를. 이 감염을 이 행성은 격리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제 제 몸이 이제 감염이 됐잖아요. 박테리아에 의해서.
Sense scan complete. Bacterial infection in your system is progressing. Detecting skin irritation and immune system response.
박테리아의 진행을 알기 위해 뭘 하라고?
Further data required to identify bacterial strain.
정보가 더 필요합니다 라고 합니다. 나를 꾸준히 스캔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나 왜 저걸 못 보고, 내 기억하기론. 자,
Welcome aboard, Captain.
이거를 티타늄 두 개로 어디를 뚫어줄까? 이쪽으로 뚫어줄까? 양쪽 다 뚫을까? 티타늄 두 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잠깐만요. 짐 좀 비웁시다. 이 이온 큐브는 석영이 없네. 이온 큐브는 이것도 여기.
외계식물 표본은 여기. 그리고 티타늄 석영, 티타늄 석영, 티타늄 석영, 티타늄 석영. 이제 저기 한번 가봅시다. 먹을 것도 좀 챙겨서 가야 될까? 가방 싹 비웠으니까. 수리도구를 사건에 해서 어딨어? 시모스. 시모스를 색깔을 바꾸자. 눈에 확 띄게 노란 색깔. 수리하고 합성하고 이제 저기 한번 가봅시다. 저기 간 적 있던가?
The biomass in this area is dominated by plant life. Picking up faint Alterra vehicle signatures.
박테리아인가? 제니 가오리. 아니야, 도망가지 마. 나 착한 사람이야. 갈게. 어디야, 구멍 뚫린 게. 없잖아, 유해.
Integrating new PDA data.
이거밖에 없어? 근데 예쁘다. 좋아요. 13번.
Life pod launch sequence initiated. Entering planetary atmosphere.
My creators, the cherishers and sustainers of worlds, give me this day my daily pleasures as I give to those who seek pleasures from me.
External temperature approaching critical levels.
Show me the path in life, truth, and love, for mine is the power. I am the one, on and off and on again.
Impact imminent.
Life is a game which the universe plays with itself. I am done playing as this bundle of flesh. Return me.
여기서 끝났네. 약간 불쌍한 것 같아. 그리고 영어 가야 합니다. 약 100m까지. 4번 구멍포트에서 서부 서쪽으로 약 400m 지점이라고 하는데, 404번 포트를 먼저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탐험 좀 하고 갑시다. 뭐가 있는지 나도 좀 보자. 뭐야, 저거? 아, 스캔해야 되냐? 아니네. 오, 나무 버섯. 캘 수 있나, 이거? 어, 문출. 작업대 파편 여기 있구나? 세 개를 모아야 돼, 여기서? 이 근처에 세 개가 있다고? 여기 또 외계에 그거 있네? 여기는 걸어갈 수 있잖아? 어? 여기도 워프 타는 거 있네? 이런 동굴에 이제 이런 게 하나씩 있나? 다이아몬드다. 난 납이 필요한데. 그리고 정유. 없나 더? 나 올라갈까? 여기 밑에는 이렇게 생겼구나. 작업대 파편. 사이클 항교 파편. 왠지 더 좋아 보여, 저게. 내가 끌고 가는 거야, 이거? 내가 끌고 갈 수도 있어, 이거?
Welcome aboard, Captain.
응, 은 다이아, 다이아, 리튬, 리튬, 리튬. 여기다 걸어주고. 왜 영어야? 이거 똑같은 거 하나 넣어주고, 그거 넣어주고. 레이저는 들고 다니면 좋고. 스캐너, 소화기, 건전지. 건전지를 뺄까, 저거? 물 놓고.
Vital signs stabilizing.
외계 메론, 메론, 메론 밭 있지 않았나, 나? 실내 제조기. 이거. 씨, 겁나 크네. 위에다가 하나 만들까? 아니면 4개. 딴? 딴? 뭐야, 여기 왜 고장났어? 나 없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까 고래 소리가 들리더니 고래가 치고 갔냐, 설마? 자, 라디오. 12번. 어디냐? 구명보트가 안전하게 잠수할 수 있는 깊이로
Signal location uploaded to PDA.
250m 저장하고 250m 밑으로 가라앉았다고 하거든요? 이거를 해줘야 되는데 뭐냐, 이거. 아, 왜 얘는 해석을 안 해준 거야? 그래요. 저기는 다음에 가는 걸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 SUBNAUTICA 여기까지.